이상한 몸짱 노란색 괴물을 피해 벽에 낙서를 지우는 청소부가 되어 이상한 곳을 탈출하는 공포게임 PAON. 시작하면 이상한 연구소입니다. 저는 청소부답게 청소하려고 도구를 챙기려고 하는데 연구소 안에는 심각한 표정으로 연구하는 연구원들이 있었죠. 오, 카리스마 있어. 여튼 그렇게 중앙 통제실 같은 곳으로 이동하게 되는데 잉? 이게 뭐지? 다들 뭐... 어? 갑자기 펼쳐지는 댕 무서운 상황. 제 아래쪽 방광이 떨리기 시작합니다. 저는 먼저 손전등을 챙겼습니다. 공포게임에서 손전등, 불고기 버거에 불고기가 있냐 없냐급으로 중요합니다. 어쨌든 손전등을 얻은 저는 무슨 일인지 알기 위해 탐사하기 시작합니다. 뭐야 이게? 이거, 이거 배터리인가? 먹어봐. 오케이. 태우다. 와, 근데 한글 번역 너무 정직해. 태우다. 어머 어머! 영, 야, 저 연구원들이 있었던 위치에 정확히 불타 있는 거 봐. 아니, 불탄 게 <laughs> 뭔 소리야. 피 튀긴 거 봐. 제일 나가 맙소사. 헉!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 이런 글씨를 발견하는데 이게 뭔데? 이쪽이요. 네. 어? 어? 뒤를 보라고? 뒤 보면 나올 거지. 히! 뭐야? 뭔데 이게? 빛을 비추고 마음속에서 피엔을 여러 번 주창한다. 빛을 비추고 마음속으로 피엔? 아! 아 이거? 피엔 피엔 P 뭐, 뭐야, 음성 인식 게임은 아닌 것 같은데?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이를 누르면 된다고? 아, 진작에 말을 하지. 어, 누구세요? 어머! 소름 돋는 미친 연출에 서둘러 입구 쪽으로 다시 돌아가는데 이건 또 뭐야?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뭔데? 아, 이거 나한테 달려올 것 같은데? 어! 어! 어머! 어머! 아니, 뭐야, 저 몸짱은! 아, 잠깐만요! 너무 과해! 이거 너무 과하다고! 뭘까요? 네, 그렇게 잡힌 저는 갑작스러운 단체 공연에 한 번 더 벙찌는데 묘하게 잘 추는데? 다행히 아래에 표시를 제거하면 길이 열립니다. 잘 추어. <laughs> 잘 추는데? 춤선이 어 아니 수 뭔 소리야 이게? 어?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튜토리얼이자 스토리였습니다. 에? 에? 무슨 스토리냐고요? 뭐 춤추는 미친놈들이 있다? 어쨌든 제가 할 일은 간단한데 몸짱 괴물을 피해 연구소를 돌아다니며 이상한 표시를 제거하면 됩니다. 오케이. 오! 아니 뭐야? 아니 깜짝아. 그렇게 여덟 개 표시를 다 제거하면 연구원들의 단체 춤 사이가 시작되는데 이상한 머리도 장착하고 말이죠. 이게 무슨 게임이야? 이 정도면 공포게임인지 리듬게임인지 헷갈릴 정도인데 갑자기 바뀌는 분위기. 이번에도 표시 다섯 개를 찾아 제거하라고 하는데 괴물의 외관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어깨뽕을 많이 넣었는데? 저는 이번에도 표시를 찾아 맵을 돌아다니며 제거했고 결국 마지막 표시도 발견해 제거하면 갑자기 소리를 지르며 각성합니다. 그리고 괴물을 사냥하기 시작하는데 이게 무슨... 어? 갑자기... 갑자기 사냥하기 시작하는데요? 그렇게 총 열일곱 마리의 파온을 제거하면 큰 파온이 나와 폭발하기 시작하고. 뭐하세요? 뭐하세요? 어?
박사들이 손을 흔들며 게임이 끝납니다. 이 게임은 일본에서 유행했다고 하는 피온의 후속작입니다. 여러분은 이 게임을 보면서 아마 뭐 이런 똥게임이 다 있어 라고 생각하실 텐데 맞습니다. 끝!